나라를 걱정하시고 진정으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우리 후손들을 걱정하시고 너무 애가 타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모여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슬같이 기꺼이 주리라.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불러줘서 고맙습니다. 방금 사회 보신 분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저는 경북 안동에서 학교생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를 서울에서 하고 지금까지 언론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은 언론이 여러분들을 선동하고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세뇌를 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죠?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 자유민주국가에서 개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저 많이 오셨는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점 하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넘어가는 그러한 시대적 전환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자, 보이스피싱이라고 있죠? 과거와 전혀 다릅니다. 이 전자적으로 사기를 치는 거죠. 이것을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여러분들 몰래 감추어놓고 고의적으로 부정선거를 국가기관이 저질렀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만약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등 자유민주국가에서 이 진실을 알게 된다면 이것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선을 넘어서서 세계적인 이슈가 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자, 과거 콩고에서 2018년 선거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해리 해리슨이라는 미국 대사가 콩고 국가 국민들에게 한국산 전자개표기 쓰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콩고에서 썼습니다. 부정선거가 엄청나게 났습니다. 그래서 콩고 주민들이 그 대한민국에서 수출한 전자개표기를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전량 불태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선거 직후에 한국의 많은 콩고 국민들이 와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세계선거기관협의회 AWeb이라고 합니다. 송도에 있는 곳인데 거기 찾아가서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언론에서 크게 싣지 않았습니다. 자, 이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지고 있는 이 부정선거는 우리가 잘 똑똑히 알고 이 위기의 순간 이 부정선거를 함으로써 정권을 찬탈하는 이 디지털 시대의 신종 사기 디지털 범죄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 개표장에서 우리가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선거인명부가 있는 거 아시죠? 당일 선거인명부는 당일날 투표가 끝이 나고 투표관리관이 선거관리위원회에게 인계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선거도 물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장제원 박사님 아까 말씀하셨는데 장제원 박사가 얘기하는 그 말 뭡니까? 서버 갑니다, 여러분. 서버 가야 됩니다. 야, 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특히 선거관리를 하는 이 선거관리를 하는 이곳에서는 투명성이 생명입니다. 공정성이 생명이고 중립성이 생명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며칠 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대변인이라는 자가 MBC 시선집중에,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부정선거를 외치면 처벌하는 이런 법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들은 제법에 관심이 있지 선거 자체 자신들이 선거 관리하는 주된 기관인 줄을 모르고 권력화 법 위에 여러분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는 한편 이 자들이 선거 관리하는 핵심은 뭐냐? 방금 말씀드렸지만 관내 사전투표자 명단, 여러분들 관내 사전투표자 명단 보신 적 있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과와 정보운영과의 대답입니다, 여러분. 이 선거인명부가 없는 선거는 원천무효가 되기 때문에 2014년도부터 있었던 중앙선관위가 관리했던 모든 선거는 원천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틀립니까? 원천무효입니다, 여러분. 지금 문경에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동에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 그 밑에 27개 구선거관리위원회가 있습니다. 가깝게 있습니다. 여러분 찾아가셔가지고 조충열 안동데일리 기자가 얘기하는 사전투표 선거인명부가 있는가 없는가 물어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하느냐? 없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자, 없으면 자, 선거인명부가 왜 개표장에서 중요하냐? 오늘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들고 있는 이것이 개표 상황표인데요. 이게 2020년 4.15 총선 때 나왔던 공문서입니다. 공문서. 자, 이것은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선관위원장이 공표한 관내 사전 비례대표 개표 상황표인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자, 투표한 사람이 4,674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개표장에서 4,684장이 나온 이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부정선거 증거라고 얘기했던 이상한 투표용지들, 붙어있는 투표용지, 빳빳한 투표용지, 그 다음에 일장기 투표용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것은 법정에서는 이 간접 증거로서 직접적 증거가 되질 않기 때문에 지금 동안 확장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이 관내 사전 비례대표, 이 사전투표입니다. 이것도 사전투표, 비례대표, 개표 상황표가 뭘 말... 여러분, 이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답변하지 못하고 현재까지도 답변하지 못하고 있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났는가를 추적해보면 바로 부정선거의 모든 원인들이 밝혀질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방송 TV조선, 채널A 이런 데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느 한 패널도 앵커도 기자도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부정선거를 우리 언론, 주요 언론, 메이저 언론에서 다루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 이 정도 사건이 터졌다면 정상적인 언론이라면 공동취재단을 구성해서 여기에 도장을 찍은 전라북도 이 당시 2020년 4.15 총선 때 선거관리위원장 임성실입니다. 지금 대전지법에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 그리고 여기 부위원장, 그 다음에 위원들 찾아가서 취재를 하면 어렵지 않게 이 사람들의 멘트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고도 부정선거가 없다고 뻔뻔하게 국회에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다시 드린 대로 이것은 절대 자유민주국가에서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국제사회에서 미국이 특히 인정하지 않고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말 이 정치인, 그 다음에 거의 공무원들이 엄청 썩었습니다. 지금 공무원, 입법, 행정, 사법부 모두를 칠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이 언론, 메이저 언론이라는 이자들에 대해서도 우리 국민들이 주인이라는 그런 독자 아닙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나라의 주인이 여러분들이시고요. 이 나라의 언론들의 주인들도 여러분입니다. 소비자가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잘못하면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곳 문경에서 예, 박수 좀 치주십시오.
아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문경새재라는 것이 정말 그 과거 5,000년 역사를 쭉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이 나라는 중국이 넘지를 못해요. 여기 그 문경새재 때문에. 그래서 절대 이 나라가, 이 한반도가 그 남의 나라에 넘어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일제시대 때 짧게 있었지만은 우리가 다 그것을 극복하고 지금까지 민주주의 그리고 경제 부분에 있어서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서울에 와서 놀라는 외국인들 제가 많이 봤습니다. 이런 나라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나라를 다시 거꾸로 1960년 이전으로 돌린 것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장윤미라고 하는 좌파 변호사가 이야기하는 것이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뭐 황교안 총리나 민경욱 의원이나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얘기하는 증거들은 증거력이 없다, 이런 객관적인 증거가 아니다, 새로운 증거를 내놔봐라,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냈는데 중앙선관위에 갔다 이렇게 하니까 패널들이 와서 얘기하는데 장윤미 좌파 변호사가 하는 얘기가 새로운 증거를 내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만 내밀면 중앙선관위는 벌써 대형 사고를 쳐서 여기 10장 많은 거 왜 10장이 많은데도 종료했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10장이 많은데 종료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선거인 명부가 없기 때문에. 자, 선거인 명부가 있으면은 이게 개표장에서 원인을 규명하는 과정에서 이 원인을 규명할 수 있는데 사전투표 명부가 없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10장이 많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10장이 많은 채로 종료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전주시 완산구 당시 위원장 임성실 부장판사 그리고 전주 완산구 선거관리위원장은 그래도 그나마 정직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10까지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고요. 자, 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10장이 많이 나왔는데 원인 규명이 안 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가는 게 뭐냐? 우리 공직선거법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249조. 굉장히 중요해요. 투표 위조 또는 증감체 해가지고요. 투표가 증가한 것이 바로 우리가 부정선거가 있었구나 없었구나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개표하다가 투표 용지 교부수보다 투표 지수가 많아지거나 적으면 아, 이게 부정선거가 의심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원인 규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나오면은 여기 위원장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직선거법 249조 때문에 수사기관에 의뢰를 해야 되는 것이지, 자, 여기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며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확인하고 중앙선관위에서도 확인하고 서로 보고하고 지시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국장부터 해가지고 불법 지시를 내린 혐의가 인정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가리기 위해서 거짓말을 선거관리위원회 당시 직원들이 거짓말까지 했고, 그 다음에 그 거짓말을 또 숨기기 위해서 우리 2028년 5월 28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청사에서 사전투표 시연회, 투표지 분리기 아시죠? 시연회 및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 당시 가장 핫한 이슈가 뭐였느냐? 전주시 완산구 3003동에 10장, 유령표 10장이죠. 4,674명이 투표했는데 4,684장이 나왔던 그것이 왜 그랬느냐라고 질의를 기자들이 하니까 선거국장, 선거 1과장, 2과장이 자신의 권한도 없으면서 이 공무원법 위반이에요. 자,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모두 법정 문서로서 결정을 내려놓은 이것을 놓고도 거짓말을 친 것입니다. 어떻게 쳤냐면, 자, 사전투표에서 10장이 적으니까 10장이 모자라야 되는데 그 모자란 것을 이야기했는데 서신동 구투표구의 것을 이 뭡니까?
대한민국 여수가 없다. 도지사도 그 전국의 그 관광버스도 많이
범죄자들이 또 빼낸 거예요. 속였죠. 국민을 속인 겁니다. 없다고라고 했지만은 우리 여러분들 그 당시 사전투표에는 QR코드를 썼습니다.
내가 막
QR코드가 있는 투표용지하고 당일 투표용지는 색깔과 모양이 달라요.
이거 전국에 관광버스가 10배 왔어요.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이나 그 개표장에 참여한 개표 사무원들은 교육을 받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없습니다.
관광버스가. 타는 거 촬영합니다.
전문적으로 그걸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짓말까지 치다가 혹을 때려다가 혹을 붙인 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범죄자들의 범죄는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똑똑히 아시겠죠?
민주당 개새끼들이 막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거짓말에 거짓말 치다가 드러난 것이 지난 2020년 5월 28일 시연회에서 바로 드러났습니다.
모조리
그리고 이 자들이 뭐라고 했느냐? 자, 그 당시에 기자의 질문에 지금은 소송이 27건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확인하는 것은 어렵고 모든 소송이 종료된 후에 지금 보관된 전주시 완산구에서 선거관리위원장이 봉인해둔 그 봉인된 투표지들을 확인하면은 그 원인도 규명이 밝혀질 것이고 섞였다는 것이 밝혀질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지만은 끝나고 나서 그 공개적으로 시연하게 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도 않고 3, 4개월 전에 그 남아있던 그 투표지들, 아까 삼촌삼동 관내 사전투표지, 서신동 당일 투표지를 폐쇄했습니다. 이건 증거인멸로서 증거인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빼도 박도 못하게 이런 명백한 이 증거예요. 너네 지금 음모론자들 얘기하면서 증거가 어디 있느냐 그랬는데 이게 강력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고요. 여러 군데 이렇게 투표용지 교부수와 투표지 수와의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만들어 놓은 고의적으로 부정선거 하려고, 왜? 전산으로 부정선거 미리 해놓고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자, 7월 28일 2022년, 그것도 6개월이 훨씬 지난 2년이 다 되도록 안 하다가 인천지법에서 재검표 현장에서 열어보니까 어떤 표들이 나왔느냐, 빳빳한 투표용지, 막 이상한 투표용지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다. 왜냐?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나 선관위는 아예 재검표 생각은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재검표를 하라고 하니까 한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었으면 그것도 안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곳 문경부터 시작해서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선관위에 찾아가서 항의하고 정확하게 명확하게 공개하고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진실이 거짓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투표자 명부 없는 이 선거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알려져서 자유민주국가에서 다시는 이런 선거가 안 되기를 바라야 되고, 우리 국민들이 이것을 밝혀낸다면 자유민주국가의 시민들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살아있구나 이렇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지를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투표자 명부 없는 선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물어보세요. 선관위에 물어보세요. 선거인명부 없이 또 어떻게 개표가 가능합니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 앞에 우진 행복 아파트가 있습니다. 제게 새 건물이라서 새로 또 동에 회장을 선출하더라도 선거인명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례로 동선거, 동대표 선거 할 때 이게 문제가 되어가지고 법원에 제청을 했더니 선거 부정 얘기하면서 원천 무효를 선언하고 재선거를 법원이 내린, 이미 결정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함에도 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에서 선거인명부 없이 선거가 이루어졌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악한 악의 악질을 잡아로 잡아야 대한민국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형 사고를 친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비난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현실에서 여러분들이 나서서 정말 국민주권주의, 국민책임주의를 살려내야 하고 재건국을 이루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곳에도 자, 선거인명부가 매우 중요한 걸로 문제가 되고 마두로, 차베스에서부터 시작된 부정선거가 마두로까지 진행됐습니다. 여기서도 부정선거가 있다고 해서 대법원이 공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국제적인 평가가 이루어져야지만 되는 것이지 대법원에서 결정했으니까 너네는 따라라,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당연하죠? 그래서 내년 2025년 1월 11일 대통령 취임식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 마두로가 쫓겨나고 곤잘레스 대통령이 지금 스페인으로 망명해 있습니다. 아마 저는 생각하기에 마두로 대통령이 쫓겨나고 곤잘레스 이 2등했던 후보인데 사실상 그 사람이 76%, 마두로가 17%. 그래가지고 이게 정확한 개표 상황표 분석하니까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베네수엘라의 이 고위 관계자들, 대법관, 그다음 경찰, 군인 모두가 자, 미국 비자 못 받고요. 그 다음에 재산 동결 들어가고 압류 들어가고 가족들 다 추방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우리는 충분히 명분이 있습니다. 우리를 보고 음모론자라고요. 그들이 바로 음모론자를 조장하고 거짓말하는 사기범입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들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입니까? 우리는 항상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우리 언론도 물론입니다만 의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유비무환이 왜 유비무환입니까? 뭐 세상이 좋아질 것 같으면 우리가 경찰도 필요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위기를 준비하고, 이게 뭐 위기 준비, 유비무환 징비록이라는 분이 바로 안동에 계신 유성룡 대감이 쓴 거죠. 자, 우리는 항상 이순신 장군도 그랬습니다. 유비무환, 유비무환, 항상 위험을 생각해서 국방, 우리가 국가 안보를 위해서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돈을 엄청 들여서 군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 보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군대를 완전히 무력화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무력화입니까, 여러분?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오면서 현수막을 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이 내란이라고요? 그게 내란 맞습니까? 국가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계엄령을 내린 거 아닙니까? 네, 그것이 내란이 아니고 수차례 28건이 넘는 탄핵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정신병자 같은 자들이 국회에서 통과시킴으로써 우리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린 것이다. 그리고 총을 가지고 총알을 가지고 사람을 죽인 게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이거는 방송, 언론노조, 아까 언론노조, 전교조 이런 곳에서 선전했기 때문에 우리 선동에 넘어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이자들, 이 반국가 세력, 반민주주의 국가 세력들을 이번 기회에 청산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서버가에 더 힘을 실어 주십시오. 아까 얘기한 대로 서버 까는 것이 중앙선관위가 깐다 만다 이게 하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국민들이 까라고 하면은 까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국민은 모든, 자, 아까 자, 헌법을 다시 제가 말씀드립니다. 모든 권력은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그렇습니다. 국민이 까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이상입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앞으로 안동데일리 유튜브 그리고 안동데일리 홈페이지에 가시면 여러 자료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 기회에 고려 왕건이 이곳에서 승리했죠? 고려 만들었죠? 맞습니다. 안동도 마찬가지 고창전투라는 게 있고, 자, 역전의 용사 우리 대한민국 배달의 기수 힘내시고 다 함께 똘똘 뭉쳐서 이승만 대통령이 외쳤던 것처럼 숫자로 하는 게 아니라 진실로 우리가 이겨야 될 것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